제 첫 인상 연예인?
언니 처음 봤을 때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요?
구십 도로 인사하던 거밖에 기억이 안 나.
<laughs> 아니,
진짜? 아!
엄마를 부르는 말투.
마마, 마마.
맞아요.
어, 몰랐어.
끊자마자 아!
마마.
마마. 진짜 비밀인데 가끔씩
그래서
사실 그녀는 우리 팀 서열 꼴찌. 제가 꼴찌라고? 저는 리더인데요?
화장을 너무 많이 해요, 진짜.
저희끼리 비상사태였어요.
Oh my god, 친해질 수 있을까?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더블유코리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이비돈크라이입니다.
베이비돈크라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서로의 프로필을 바꿔서 작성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과연 서로에 대해 얼마나 잘 알고 있을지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예! Let's go!
Let's go!
어, 예쁘다.
오, 오, 귀여워.
와, 어, 귀여워.
귀엽지?
뭐야?
와.
어, 마이크미.
처음 활동명이 정해진 이후로 어디서 들어봤는데 했는데 유사품이 있더라고요.
<laughs>
그 뒤로 쿠미를 종종 마이쿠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귀여워,
오,
음.
마이쿠미.
귀여워.
첫인상.
친해질 수 있을까?
사실 다 공감하지 않아?
음, 맞아요.
아, 맞아, 맞아.
저도.
사실 처음에 봤을 때 친해지고 싶어서 나름 쿠야 안녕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고 진짜
<laughs>
어.
<laughs> 저희끼리 비상사태였어요.
Oh my god, 친해질 수 있을까?
또 공개하면은 완전 반전이 있습니다.
음.
음, 애교 많고 눈물 많은 아기 그 자체.
제가 봤던 사람 중에 가장 여린 친구예요.
음, 베이비돈크라이에서 담당하고 어, 팀의 요리사.
오, 맞아.
맞아.
어,
<laughs> 인정.
어, 맞아.
어제 이현 언니한테 수제로 만드는 오트밀 스콘을 줬어요.
맞아.
오.
너무 맛있었어.
맛있었어요? 응, 다행이다. 어, 언니 뭐 먹어요?
아,
아, 맞아.
폰이 있어.
맞아. 해주면 안 돼?
언니가 하는.
어.
너 평소에 하던 대로 하면. <laughs>
음.
언니 뭐 먹어요?
아,
맞아요.
맞아, 언니 뭐 먹어요?
맞아, 이거.
나만 알고 있는 쿠미의 비밀, 파워? 파워제이.
맞아. 맞지?
진짜 나 깜짝 놀랐어.
슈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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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입니다.
음.
차 안에서 혼자 열심히 뭘 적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언니가 뭐 하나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일주일치 식단을 다 미리 정해놓는 거예요.
맞아.
뭘 먹을지.
와, 안 바뀌어?
그러니까 안 바뀌어?
어.
끝!
아니,
있는데 거의 그걸 먹어요.
음.
쿠미가 요즘 빠져있는 것, <laughs> 올블랙 패션.
아, 요즘 아닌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요즘이 아니,
아!
어, 그치, 나랑 통했어.
어, 나랑 통했어.
같이 쇼핑 가도
있네.
어.
항상 거, 검은색 옷을 계속 고민하고 있어요.
다 같아 보이는데?
딱 갖다 보이는데.
<laughs>
제 옷장에는 블랙이 사실 거의 없어요.
맞아.
어.
쿠미 언니는 항상 블랙으로 가득 차 있어, 옷장이.
어.
완전 색깔을 빼앗긴 옷장 같아. <laughs>
약간 쿨한 느낌.
쿨한 느낌.
어, 그런 느낌.
숙소에서 자주 보이는 쿠미의 모습. 빵 만드는 쿠미의 뒷모습.
네, 포인트는 뒷모습이에요.
아, 근데 맞아요.
그치?
뒷모습.
앞모습 보여주지 않아요.
맞아, 맞아.
어.
마카롱?
마카롱
와,
음, 너무
맛있겠다.
마카롱.
어렵다고 들어서
어, 어려- 어렵다.
아, 어려워. 어, 진짜.
음.
쿠미에게 하고 싶은 말. 빵 언제 또 만들어줄 거야?
아.
언니 그냥 이거 빵으로 시작해서 빵으로 끝나는 거 아니에요?
빠, 빵으로 끝나.
네.
이거 이현 언니의 사심 채우기 컨텐츠
아, 이게 쿠미의 저 빵 너무
아.
아니에요?
좋아서.
시간 있을 때 이건 뭔가 디저트 많이 만들 테니까 맛있게 먹으세요. 드세요?
좋아요.
어.
기대할게.
아, 잠시만.
과연 내가 기대할게.
<laughs> 미안합니다.
와. 오, 잘 그리는데?
아, 포인트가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있습니다, 다.
설명해줘 봐봐.
언니의 갸름한 턱과 그리고 본인 자칭 공주라고 부르시니까 제가 특별히 왕관까지 씌워드린 거 아니에요.
음. 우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제 별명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인정할 수 없지만 인정해야겠어요.
과장을 너무 많이 해요, 진짜. 무슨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으면 보태고 보태고 보태면서 인정하십니까?
아,
음.
Some point. 제 첫 인상. 아, 오 년 전이죠, 무려. 연예인?
언니는 알잖아, 솔직히.
네. 방송 출연 어렸을 때 했었는데 그 방송 베니가 알고 있었더라고요.
음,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언니 영상 많이 봤는데 언니 처음 봤을 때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요?
기분. 제가 기억하는 거는 베니가 구십 도로 인사하던 거밖에 기억이 안 나.
<laughs>
<laughs> 진짜.
아, 귀여워.
아니 그게 그래서 제가 처음 만났을 때 언니한테 팬이라 했잖아요.
마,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했어요.
오.
나만의 연예인이었다고.
어, 베이비돈크라이에서 담당하는 것.
그래서 첫인상 연예인.
헉, 이거 기대되는데? 리더 개그 담당.
어,
개그
어.
맞아.
담당? 어, 인정해줬다.
<laughs>
<laughs> 많이 웃어주세요.
네.
네.
예.
이현의 매력 포인트.
음,
얼굴과 대비되는 성격.
조용조용 할 것 같지만 여러분 성격은 그렇지 않습니다.
음.
개그 욕심도 많고
아.
어.
음. 저는 오히려 엄청 매력 포인트라고
오.
어.
생각해요.
나에게 자주 하는 말. 헉, 이거 뭐지? 아! 나 진짜 웃겨.
<laughs>
포인트는 영혼 없이.
어.
영혼 없이.
어.
모든 대화가 항상 끝이 나요.
아니에요.
음.
아니에요.
해명할 기회 아 드리지 않겠습니다.
주세요, 주세요. 나만 알고 있는 이현의 비밀. 헉, 이거
오.
뭐였지?
무서운데, 이거 약간. 사실 그녀는 우리 팀 서열 꼴찌. 제가 꼴찌라고? 저는 리더인데요? 저는 세상에서 제일 웃기고 제일
오.
맞는 것 같긴 해요.
일 등은 그럼 누구야? 일 등은?
아, 베니?
막내 온탑입니다, 저희는.
어 진짜 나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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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
난 솔직히 인정.
그런 것 같아.
우와!
미아랑 저랑은 거의 반반 비슷비슷한 것 같고.
네. 아, 언니보다는 좀, 음.
와, 이거 뭐야? <laughs> 이현 때문에 빵 터졌던 에피소드. 아, 이거 너무 많지.
오.
너무 많지. 빵 터졌던 적이 없음? 해명하세요.
해명하세요.
무슨 소리, 내가
<laughs>
오.
얼마나 많이 웃겼는데.
네.
잔잔하게 웃긴 게 포인트야.
아, 아 진짜?
빵 터진 적? 음.
내가 어.
어.
왜 저랑 많이 웃기는데.
<laughs> 아니 많이 웃, 웃고 있는데요, 평소에?
지금 그치?
네.
이현에게 하고 싶은 말.
뭐야?
따단. 우리 팀 리더가 되어줘서 고마워요. 최고의 리더, I love you. 진짜 감, 어, 뭐야, 왜 이렇게 sweet하게 썼어.
오, sweet하네.
I love you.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사랑해.
나도 사랑해.
오.
대박, 감동.
오.
이거 뭐야?
뭐, 뭐, 뭐예요? 이 사람인가요?
눈 크고 입도
뭐야?
아!
작고.
오. 별명. 아, 귀여워.
냐!
미야.
맞아요.
미아를 이렇게 줄여서.
네, 잘.
뭐야? 나 몰랐어.
와, 나도 몰라, 나도
너무 귀엽잖아.
요즘 진짜 너무 귀엽지?
몰랐어. 첫인상. 와, 궁금하다. 다리가 너무 길고 외국인 줄 알아, 알았어요. 오,
어,
어,
첫인상.
인정.
인정.
다
아,
진짜.
인정하죠.
진짜. 실제 성격. 사랑스럽다.
음, 맞아.
오.
와, 진짜요?
너무 사랑스러워.
진짜.
아, 우리 미안 이런 거 못하는데.
아, 오, 나 이런 거 못해.
할 수 있어.
파이팅!
너무 사랑스러워.
아, Baby Don't Cry에서 담당하는 거.
귀엽다.
오, 고음.
오, 고음. 맞아요.
맞아요.
진짜 너무 잘해.
음.
아, <laughs>
근데 저음도 진짜 잘하잖아.
음.
어, 맞아, 맞아.
아, 내가 생각하는 미아 엠비티아이. 쿠미가 엠비티아이 잘 모르잖아요. <laughs>
맞아요.
기억했어.
오, 기억했네.
대박.
오, 이에스피 맞아요. 저는 P만 진짜 완전 P고 여기는 항상 왔다 갔다 해요.
음.
반반? 나에게 자주 하는 말. 오, 쿠미에게 자주 하는 말? <laughs> 바나나 케이크 있을까? <laughs> 쿠미랑 놀러 가고 카페 갈 때 아, 거기 바나나 케이크 있을까? 제가 바나나 케이크를 요즘에 빠져가지고 계속 찾고 있어서 이 말을 <laughs> 맞아요, 많이 하긴 해요.
맞네.
<laughs> 나만 알고 있는 미아의 비밀. 오, 있을까?
응?
비밀?
궁금해.
빠져있는 카페 메뉴 보기. 맞아요.
아,
제가 진짜 거의 맨날 그 가게를 체크하고 있어요. <laughs> 맨날.
잠깐.
미아 때문에 빵 터졌던 에피소드.
오.
뭐지? 있을까?
아!
엄마를 부르는 말투. <laughs> 전화할
마마.
진짜.
땐가?
마마. 마마.
높은 목소리로 얘기하는데 엄마한테 전화했을 때 마마, 마마
맞아요.
와.
마마.
진짜 다른 사람처럼.
라는 목소리로.
와, 진짜 몰랐어요.
마마.
그냥 편하게 마마 이렇게.
오, 오리지널.
와, 이건가?
맞아, 맞아.
어, 몰랐어.
끊자마자.
아! 마마.
마마.
어, 맞아요. 일본어 말하면 좀 <laughs>
마마 오야스미. 맨날 이러.
어.
목소리가 낮아진 것 같아서 특히 마마가 낮아진 것 같아.
음, 네.
<laughs> 미아에게 하고 싶은 말 궁금하다. 쉬는 날에 같이 놀러 가자. 오, 좋아. 나도 가고 싶어.
데이트 신청했어.
데이트.
아, 너무 설렌다.
미아 데이트하자. <laughs> 감사합니다.
맞아.
후.
그럼 우선 그림부터 봐볼게요, 언니.
어.
우와! 우와!
귀엽다.
진짜 잘 그렸다.
오, 언니 이거 사람이에요?
어. 어, 이거 사람이야.
아니 근데 나는 마음에 들어, 언니.
어.
별명 갈게요. 아기
아기
아,
호랑이.
아,
맞아요, 이거.
호랑이.
맞아.
오, 귀여워.
귀여워.
아기 호랑이네.
아기 호랑이. 오.
<laughs>
어.
첫인상 쿨한 친구, 막내는 아니.
오.
맞아요. 아니, 무대 보니까 너무
아, 맞아.
음.
멋있고 머리 이렇게 넘기고 이렇게 하니까 <laughs> 못 믿었어요.
쓰는 것 같아.
네.
베이비돈크라이에서 담당하는 것. 댄스 퀸.
아,
오, 진짜?
음.
맞아.
진짜
인정.
음, 진짜 멋있어.
메인 댄서입니다, 진짜.
저희 멤버들 다 춤 잘 추는데. 어, 아 이렇게 정지. <laughs> 내가 생각하는 베니의 엠비티아이.
음.
오.
오! 아이엔티제이. 놀 때는 이엔에프피.
아, 근데 연습할 때랑 놀 때랑 진짜 달라요.
음.
음.
눈빛이 달라.
맞아. 너무 멋있어.
<laughs>
나에게 자주 하는 말. 아, 언니 let's
네.
어.
go.
특히 저희끼리 약간 재밌는 릴스 같은 거 찍을 때 저랑 베니가 항상 약간 웃긴 걸 하고 싶어서.
아, 그 코드가 잘 맞아요.
어.
제 좋아하는 코드나 이런 게 잘 맞아서
<laughs>
맞아.
언니 가자, let's go 이런 거 되게 많아요.
언니 let's go.
Let's go.
<laughs>
나만 알고 있는 베니의 비밀.
아!
밤늦게 침대에서 폰 보는 모습.
이거 설명이 필요할 것
맞아요.
음.
아니, 항상 제가 새벽에 핸드폰 보다가 못 자고 있을 때 딱 보면 베니도 같이 일어나 있는 거 있는 거예요.
같은데요?
다른 멤버들 다 자고 있는데. 근데 그런 모습을 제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오.
음.
진짜 비밀인데 가끔씩 저희 둘이 눈 마주치면서 언니 너무 심심하지 않아?
그래서
새벽 세 시쯤 같이
진짜?
몰랐어.
게임할까? 막 이러면서.
우리 자는 동안 그런 재밌는 일이 있었단 말이야?
어. <laughs> 어.
맞아.
숙소에서 자주 보이는 베니의 모습.
아!
아,
어.
이거 완전 인정.
맞아.
잠시만, 먹방 영상 보면서 거실에서 잠든 모습?
응.
진짜, 진짜.
맞아.
한 이틀에 한 번씩은 꼭.
<laughs> 포인트는 안전 척이에요, 여러분.
제가 거의 깨우잖아요.
어, 맞아.
베니야, 일어나야 되지 않아? 이러면 앉았어요.
왜 그렇게 말하면서 아침까지 거실에서
진짜.
맞아.
자고.
음.
마지막 베니에게 하고 싶은 말?
음.
집에 있지 말고 <laughs> 나랑 놀러 가자.
아, 맞아요.
맞아요.
파워 집순이, 파워
좋아!
음.
놀러
집순이.
진짜 집순이.
가자.
저는 놀이공원 가고 싶어요, 같이.
맞아.
음.
미아 언니가 계속 말하고 있는데 우리 시간 낼 때 꼭 가자.
어, 좋아.
약속.
약속. <laughs> 끝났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저희 F걸 강렬한 비트가 매력적인 곡이니까요. 꼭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저희의 매력도 쏙쏙 찾아보는 재미로 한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베이비돈크라이였습니다.
베이비 Don't Cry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